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까지. 오늘 술을 마실 건데요. 우순이가 술 먹방을 추천을 해줬는데 아이셔 이슬을 추천을 해줬어. 엄청 맛있다고. 그래서 내가 오늘 편의점을 세 군데 돌아다녔는데 아이셔 이슬이 없는 거야. 그래서 인터넷에 쳐보니까 너무 인기가 많아서 약간 단종? 단종됐대요. 그래가지고 제가 일단 비슷한 깔라맛이 소주를 가져왔거든요. 아, 품절이구나. 아, 그지? 왜 단종을 해? 바보도 아니고. 있는데.
님 술 취하면 습관 있음?
아, 저 술 취하면 있어요. 일단 기분이 좋아져요. 기분 good! <laughs> 근데 술 취하고 이제 하는 행동들이 일관된 게 아닌 게 그냥 텐션이 높아져서 하는 행동들이라서 좀 기이한 행동들을 가끔 할 때가 있는데 그거를 딱 특정 지을 순 없어. 그리고 목소리가 커져. 왜냐면 청각을 상실하거든요. 이렇게 하면 내 목소리 커지잖아. 목소리가 점점 커져. 말도 좀 어느, 어눌해지는 것 같아. 지금도 그렇게 막 딱딱 이렇게 말하는 거 아닌데. 나 이거 오늘 그거 할 거야. 이제 술 한 잔씩 마실 때마다 주량 테스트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, 십, 구, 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이, 일. 안녕, 나 한 잔 마신 김우정이야. 딱 이렇게. 그래가지고 열 잔까지 하면 점점 취해질 거 아니야. 약간 못할 거 아니야. 안녕, 나는 한 잔 마신 아 나는 아, 안녕, 나는 한 잔 마신 우정잉이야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, 십, 구, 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이, 일. 이렇게 한다. 이렇게 할게. 아, 아니야, 아니야. 아직 안 취했어요. 아, 아직 안 취했다. 나 소주잔이 없어. 이거, 이거에 먹을게. 자, 아이쇼 이슬이 품절돼가지고 깔라맛이 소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잠깐만, 원샷 할 건데 맛만 잠시 봄. 그러면 이거 조금 더, 더 탈지 생각해보겠어.
아니, 누가 첫 잔 따라야지 준비를
아! 술맛 나는데 더 타자. 와! 많이 탔는데. 아! 이게 아이쇼 이슬이야. 안녕. 아으셔, 아으셔, 아으셔. 자, 안녕. 나는 술 한잔 마신 김우정이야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, 십, 구, 팔, 칠, 십, 구, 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일. <laughs> 씨, 망했다. 아, 다, 다시, 다시.
했냐?
안녕. 나는 술 한잔 마신 김우정이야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, 십, 구, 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이, 일. 땡.
수술하고 후가.
아, 기다려봐. 먹태 왔다, 먹태 왔다. 이제 피도 눈물도 없이 잔인하게 마실 거라고, 젠장. 자, 짠. 짠. 야. 안녕. 나는 술을 두 잔 마신 김우정이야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, 십, 구, 팔, 칠, 육, 오, 십, 구, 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이, 일. 땡. 그냥 발음이 틀린 거야. 자, 짠, 짠.
안녕. 난 세잔 마실 김우정이야. 십구 팔칠 육오 사삼 일. 아, 아니, 안 마실 때도 못했어요. <clears throat> 안녕. 나는 세잔 마신 김우정이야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, 십구, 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일, 땡.
쇼미 팬이시면
안 틀렸어. 원래 못하는 거야. 짠.
감정은 결국 나에게 돌아온다. 나도 행복해지.
이제 술 마시는 꿀팁 알려줌. 알코올기 싹 돌잖아. 코로 알코올기를 빼. 싹 다 마시면 안 돼. 알코올기를 빼고 물을 마셔자. 알콜기. 알콜기. 안녕. 난 네 잔 마신 김우정이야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, 십구, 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일, 땡.
임마 벌써 제정신 아니네.
반병을 마셨어요. 이거 네 잔 아니고 반병 마신 거예요. 반병 마신 거. 아, 님들, 아, 저 아니다, 미안. 아, 나중에 얘기해줄게. 아, 진짜 미안. 엠바고다, 참. 아, 쏘리. 나 취했나 보다. 한 잔 마실게, 내가. 아, 벌주 마실게요. 짠. 안녕. 난 다섯 잔 마신 김우정이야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, 십구, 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일, 땡. 아, 근데 저 한 병은 마셔요. 진짜 기분 좋게 마시는 게 한 병이야. 죄송한데. 아, 많이 마신 게 한 병 반이고 기분 좋게 마신다. 자, 그러면 육 잔을 마셔볼까요? 짠. 써! 누가 채팅에 아, 술 존나 못 먹네? 야! 뜰래? 야, 니 주량 몇인데? 한번 알콜 장아찌 만들어줘? 너 주량 몇인데 존나 못 마신다 하는데. 정말 어이가 젠제가 아리마스.
뭐야 뜰레레 션
안녕! 나는 술을 여섯 잔 마신 김우정이라고 해. 일, 이, 삼, 사, 육, 칠, 팔, 구, 십, 십구, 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일, 땡. 그러면 이만큼 남았으니까 첫 잔과 막잔은 원샷인 거 아시죠?
막잔빌인데 건배사 한번.
자, 올해가 벌써 얼마 안 남았습니다, 여러분. 아, 바랍니다. 자, 짠하겠습니다. 짠! <laughs> 짠! 자, 한 병 컷!
김우정
안녕! 나는 일곱 잔 마실 김우정이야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, 십구, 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일, 땡! 확실히 기분이 좋아지는구만. 나라가 허락한 유일한 마약. 이게 요즘 유행하는 거냐? 아, 그거 내가 하는 거야. <laughs> 이게 왜 웃기지? <laughs> 그냥.
님 이미 처음 숫자 세 배 보다 잇몸이 두 배가 더 보여요.
<laughs> 자, 짠합시다. 짠. 안녕. 난 여덟 잔 먹은 김우정이야. 일, 이, 삼, 사, 육, 칠, 팔, 구, 십, 십구, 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일, 땡. 아니야, 나 끝까지 할 거야. 끝까지 하고 말겠어. 아, 아, 나 지금 약간 술 깼어.
휴방할 때도 기도 안 끄는 발 당신만 해.
어, 먹어. 안 되겠어. 먹어. 안 돼.
히읗 니가 나가서 누굴.
안녕. 나는 아홉 잔 먹은 잉우정이야. 일, 이, 삼, 사, 육, 칠, 팔, 구, 십, 십구, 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일, 땡. 짠.
이제 편안하니 익숙해짐 주말.
야, 짠하자.
오늘 처음 입문했는데.
짠.
근데 님 왜 열 잔째부터 첫 잔부터 계속 하셨어?
했어?
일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왜 안?
난 열한 잔 했어. 나 열한 잔 안 했어? <gasps> 아, 나 열한 잔 안 했어? 아, 죄송해요. 나 기억도 못했어. 안녕, 나는 열한 잔 마신 김우정이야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, 십구, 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일, 땡. 아, 나 몰랐네? 자, 짠해, 그냥. 짠해. 짠. 안녕. 나는 열한 잔 먹은 우정이라고 해. 일, 이, 삼, 사, 육, 칠, 팔, 구, 십, 십구, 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일, 땡. 나 십이, 아, 나 십일이잖아.
이 년 전 우정잉하고 설명 느낌 다르다.
나 열한 잔이잖아. 열두 잔 아니야. 나 열두 잔이야, 진심으로?
그거 완전.
아, 열하나 두 번 했다고. <laughs> 아, 이게 뭐야, 먹태다. <laughs> 팔에 먹태가 있었던 거임. 짠. 십삼. 안녕. 나는 열세 살 마신 우정잉이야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, 십구, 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일, 땡. 자, 한 잔 더 합시다. 야, 나 두 병 먹었는데? 나 근데 멀쩡해. 나 역시 잘 마시는 걸지도? 짠. 안녕. 나는 열네 살 마신 우정이라고 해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, 십구, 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일, 땡. 자, 여러분. 왜 저보고 그만 마셔라 말라 하죠? 그것은 제가 정합니다. 그것은 제가 정합니다. 님들이 정할 게 아니라는 거죠. 아시겠어요? 제가 진심으로 두 병을 마셨거든요? 아! 맞잔이 나왔어. 맞잔 마시고 저 갈게요. 진짜 너무 취한 것 같아요. 아, 죄송해요. 제가 조절하면서 하려 했는데 오랜만에 술을 마셔가지고 조절을 못했어요. 잠깐만, 내가 세 가지만 물어볼게. 진짜로 방종하기 전에. 아니, 잠깐만. 일 번, 일 번째. 내가 취했어? 취한 것 같아요. 두 번째. 누가 봐도 내가 취한 것 같아? 내가 그 세 번째 질문 있어. 어, 아니 세 번째 질문 있어. 내가 세 번째 송출이 안 돼?
이 뭔 개소리야!
아, 알겠어. 이거, 이거 하고 쇼미더머니 보러 가. 짠.
근데 술자니깐 진짜 진상이긴.
안녕. 난 열다섯 잔째 우정이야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, 십구, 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일, 땡. 저 이제 방, 방종하겠습니다. 토할 것 같아요.